오늘 말씀 제목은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네, 유월절을 예, 제일 첫 번째 대지로 가면 지키라 이렇게 말씀했죠. 지키라는 말은 지키자가 아니로 지키라라는 명령입니다. 유월절의 의미는 아시겠지만 일 절에 보시면 일, 이 절 보시면 어, 애굽 땅에서 나온 다음에 첫째 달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 그래서 이 유월절은 우리 일월하고 다르죠. 유대인 절기에서 일월, 일월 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들이 출애굽할 때부터 새해가 시작된 것이죠. 새해로 하나님 새로 자기들에게 시작한 거죠. 지금 절기로 따지면 우리 지금 우리 어, 날 따지면 사월 지금쯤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 달 정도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일월 십사일이죠. 여기서 보니까 열넷째 날에 해질 때 너희는 그것을 지키되 그 모든 율례와 그 모든 규례대로 지킬지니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지키자가 아니라 지키라는 명령이고요. 권유가 아니라 반드시 해야 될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날을 왜 지키라고 하는지 사 절 보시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그들이 첫째 달 열넷째 날에 해질 때 시내 광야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따라 행하였더라. 그 말씀대로 따라 행하였는데요. 제일 중요한 유월절을 지키라는 의미는 그 애굽에서 나왔던 그때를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 날이 무슨 날입니까? 지금 우리로 적용하면 구원의 은혜, 구원의 감사 절대 잊지 마라. 권유가 아니라 명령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구원받았고 구원받은 은혜와 감사가 얼마나 큰 것인지 꼭 기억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은 유월절이라는 절기를 굳이 지키고 이런 예식들을 하지는 않지만 우리는 날마다 기억해야 됩니다. 이 구원의 은혜의 감사, 어떻게 애굽에 있었는지, 어떻게 그 애굽에서 나왔는지, 그 비밀이 바로 유월절이죠. 그러면서 또 하나 기억할 것은 무엇이죠? 언약 백성의 정체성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구별되어 부름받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자녀다. 그 언약 백성의 정체성 흔들리면 다 흔들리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거 절대 잊지 마라. 그러면서 여러분 잘 아는 이제 유월절은 그 양을 잡고 피를 뿌리, 피를 바르는 이 예식이 있는데 십자가의 바로 은혜를 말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 절대 잊지 말아야 될 우리에게 영원한 답이죠. 그래서 구원의 은혜와 감사, 그로 인해서 우리가 언약의 백성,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유월절을 맞이하러 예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셨고 그 유월절 절기에 맞춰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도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 그때 그 시기를 맞춰서 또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오늘도 어, 날의 유월절, 매달 며칠의 유월절의 의미가 아니라 날마다 우리가 구원받은 은혜에 감사, 감격 여러분 꼭 찾길 바랍니다. 다윗이 그 유명한 고백이 있잖아요. 시편 오십 몇 편이, 일 편이 오십오 편이 헷갈리는데요. 어, 다시 자신이 이 구원의 감사를 회복하게 해달라. 자기가 이 구원의 감사를 놓쳤을 때 범죄했지 않습니까? 그렇죠? 또 범죄한 이유도 그 근원이 되었죠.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날마다 이 구원의 감격과 감사를 회복하고 찾는 유월절의 그 의미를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두 번째는 그 절기를 지키되 예외 규정도, 예외라기보다도 이제 유연하게 또 이제 하나님께서 규정들을 또 주, 주시는 특별한 상황에 대한 규례를 주시는데요. 육 절부터 보시면 그때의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어서 유월절을 지킬 수 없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절대 이제 부정한 상태로 올 수 없기 때문에 어, 시체에 뭐 이렇게 누가 중, 중간에 돌아가셨다거나 시체 몸이 이렇게 근처에 갔거나 이러면 안 되죠. 그들이 그날에 모세와 아론 앞에 이르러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사람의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었거니와 우리를 금지하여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못하게 하심은 어찌함이니까. 자, 이럴 때 어떻게 합니까? 라고 모세에게 와서 질문합니다. 참 지혜롭죠. 모를 때는요 물어봐야 됩니다. 그래서 모르니까 모세에게 당연히 물어보고, 모세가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팔 절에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기다리라. 모세도 아는 척하지 않고요. 아, 뭐 이러면 안 되겠냐, 대충 굴려가지고 통밥으로 하면 안 되고, 모세 또 어떻게 했습니까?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어떻게 명령하시는지 내가 들으리라. 참 중요한 이야기죠. 이번 주 계속 연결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생각, 아 그러면 되겠지, 뭐, 아, 이 정도야 뭐 어떻게 하면 되겠지, 뭐 별 뭐 문제 있겠나 생각하지만 항상 모를 때는요 물어보시, 물어보는 겁니다. 기다리고 하나님이 대답하실 때까지 기다리라. 그러니까 이제 구 절에 대답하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너희 후손 중에 시체로 말미암아 부정하게 되든지, 그것만 좀 물어봤지만 하나 더 이야기해 주십니다. 여행 중에 있다 할지라도, 이 부분도 또 예외 규정으로 특별한 상황으로 인정해 주시는 거죠. 일지라도 다 여호와 앞에 마땅히 유월절을 지키되, 이제 어떻게 지켜야 됩니까? 둘째 달 열넷째 날. 예, 원래 첫째 달 열넷째 날인데 한 달을 더 연기해 주시는 거죠. 그래서 열넷째 날 해질 때 그것을 똑같이 지키되 어린 양 무교병과 쓴 나물을 아울러 먹을 것이요. 예, 뭐 유월절의 가장 중요한 그 일 중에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스트를 넣지 않은, 어, 부풀리지 않은 빵을 먹는 것입니다. 맛도 없죠. 이유가 있죠. 유월절 그 절기를 지키고 또 어떻게 보면 급하게 이제 애굽에서 나왔을 때 또 멀리 가야 되기 때문에, 급하게 나온 의미와 멀리 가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다 하기 때문에 부풀릴 시간이 없어요. 또 부풀리고 이러면 또 빵이 금방 썩기 때문에 썩지 않기 위해서 멀리 가고 급하게 나가야 되기 때문에 이스트가 들어가지 않은 무교병과 또 쓴 나물, 그때의 그 애굽의 고난과 고통을 기억하는 것이죠. 아까 구원의 감격과 감사도 기억하지만 그것을 기억하려면 우리가 그 속으로 돌아갈 필요는 없지만 과거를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어떻게 구원받지 못한 상태, 애굽의 상태 꼭 기억하라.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기억하라는 거예요. 애굽이 어떤 곳인지, 애굽에서 어떻게 노예되었고 어떻게 우리가 빠져나왔는지. 이거 잊어버리면 이거를 또 가볍게 여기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엉뚱한 소리하고 또 불신앙하게 되는 것이죠. 맞죠? 그러면서 아침까지 십이 절에 보면 그것을 조금도 남겨두지 말며, 또 중요한 여러분 연상되는 말씀이 있죠. 그 뼈를 하나도 꺾지 말아서 유월절 모든 율례대로 지킬 것이니라. 그 뼈를 꺾지 마라. 이해되시죠? 어떤 의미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상에 유일하게 예수님의 뼈를 꺾지 않으셨어요. 이 의미, 이 약속이 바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속죄물로 오셨던 그 예수님의 그 모습을 그대로 또 전달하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사람이 정결하기도 하고 여행 중에 있지 아니하면서 반대로 유월절 지키지 아니한 자는 백성 중에 끊어질 것이다. 그 정한 기일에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지 아니하였은즉 그 죄를 담당할 거다. 그럼 또 하나의 또 예외라기보다는 또 있습니다. 타국인이, 이방인이죠. 타국인이라도 너희 중에 거류하여 여호와 앞에 유월절을 지키고자 하면 유월절 율례대로 그 율례를 따라서 행할지니 나와 있죠. 이방인, 유대인끼리만의 자기만의 딱 뭔가의 특수한 선민사상이 아니라는 거. 하나님께서 이방인과 타국인에도 하나님 문을 열어주신 중요한 은혜의 놀라운 비밀들이 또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오늘 유월절의 그 의미를 잘 기억하시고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결론으로 유월절이 멈춘 날이 있어요. 유월절이 멈춘 날. 가장 심각한 날이고 가장 위험한 날이죠. 우리 이번 주에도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신앙생활하는데 가장 위험한 날이 언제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멈추는 날. 하나님의 그 어마어마한 무한한 지식에 내가 궁금하지 않고 그거에 대해서 알고 싶은 마음이 없을 때가 가장 신앙생활의 위기고 시급한 날이죠. 연결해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시급한 것은 뭐냐? 유월절이 멈춰버리면 큰일 날 일 아닙니까? 근데 그런 일이 있었습니까? 지금 광야 속에서? 예, 있었습니다.
어, 여호수아서에 잘 나와 있죠. 이 배경을 잘 나와 있습니다. 언제 이 유월절이 멈췄습니까? 잠시 여호수아서 우리 수요일 날 보고 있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을 한번 볼게요. 우리가 수요일 날 이미 봤던 본문인데 다시 한번 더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이렇게 철저하게 유월절을 지켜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이 멈추게 될 수밖에 없는 근거가 있었습니다. 여호수아서 오 장 삼십, 아 죄송합니다. 삼 절, 삼십오 절이 없죠. 삼 절에서 오 절. 다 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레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여기 나와있죠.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오는 광야길에서 어떻게 됐죠? 예, 죽었죠. 죽게 된 이유는 여러분 잘 아시죠? 불신앙 때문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했던 불신앙, 열두 정탐꾼 가운데 열 명의 불신앙의 정탐꾼의 고백을 듣고 온 백성이 같이 불신앙에 빠져서 무너졌던 날이죠. 그 이후부터 이제 하나하나 불신앙했던 이십 세 이상의 어른들은 다 광야에서 매장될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셨죠. 그러면서 이 말은 뭡니까? 광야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할례도 받지 못했죠. 그러면서 연결되는 것이 여기 보면 십 절에 보시면 왜 할례를 갑자기 이제 언제인지 아시죠? 요단을 건너자마자 가나안 땅 들어가는 그 시, 중요한 시기 때에 할례를 하게 하게 하시는데, 아니 군사들이 지금 전쟁해야 되는데 그 당시에 이 할례를 해버리면은 거의 최소 일주일, 이주일을 꼼짝없이 드러누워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 근데 하나님은 시급하게 이걸 하라고 합니다. 그것도 요단을 건너자마자, 아니, 건너, 건너자마자 가장 중요한 시간에 언제 적들이 쳐들어올지 모르는데, 그런데 할례를 하는 목적은 오늘 말씀 나온 것처럼 유월절입니다. 보십시오. 십 절에 나오죠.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십사 일 저녁에, 딱 맞죠? 십사 일 저녁, 일월 십사 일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유월절이 다가오니까 좀 급하지만, 지금 뭐 요단을 건너고 지금 전쟁해야 되지만, 지금 상황 속에서는 말이 안 되지만 유월절이라는 걸 지키기 위해서 급하게 지금 할례를, 왜 할례를 행하지 않으면 유월절을 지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말은 그동안에 지금 한 삼사십 년 동안 유월절이 멈춰 있었던 거죠. 할례를 멈췄기 때문에. 그런 지금 중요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할례를 행하는 그런 장면이 또 나옵니다.
자, 이 부분을 통해서 유월절을 멈춘 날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언제 멈췄죠? 다시 돌이키면 가데스 바네아에 불신앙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점점 멈춰버리고 구원받은 은혜의 감사와 감격이 멈춰서 그들이 했던 그 악한 말, 다시 돌아가자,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지도자를 세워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참 어리석죠, 맞죠? 완전히 다 잊어버렸어요. 애굽이 어떤 곳인지 잃어버렸고 애굽에서 나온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 어떻게 홍해를 가르고 나왔는지, 어떻게 피 바르고 나왔는지 그 어마어마한 영적 의미 다 잊어버리고 당장 그냥 죽을 것 같으니까 이게 유월절 멈춘 날이에요. 우리에게 다시는 이 날이 오면 안 돼요. 다시는 우리에게 이런 날이 우리에게 시작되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날이 절대 없도록, 그래서 날마다 우리에게 유월절의 의미를 기억하시고 어, 정말 유월절이 멈추지 않는 날마다 우리의 걸음들, 이 광야, 어떻게 보면 지금도 우리도 광야길 아닙니까? 이 광야길을 걸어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그 길을 걸어가는 날까지 절대 멈추지 않아야 될 그날을 기억하시는 오늘 되시고 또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시고 또 정말 이 나라와 이 민족과 교회와 또 우리 후대들을 두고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오늘 우리 후대들을 위한 섬기는 부모님과 가정과 교사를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가정이 소중한데요. 많은 이유가 있겠지만 우리 후대들을 위해서라도 우리 가정을 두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사분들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교사분들 서로서로를 위해서도 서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 가족들, 특히 우리 아프신 가족들 가정에 여러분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김명철 아버님, 강건홍 아버님 두고 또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어, 개인적으로 기도하실 분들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유월절을 말씀하시고 이날을 기억하고 또 반드시 지키라고 하신 엄중한 하나님의 명령을 우리 마음에 담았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또 잊어버리고 엉뚱한 것을 또 찾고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는 모든 입술을 다 닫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감격하며 기뻐하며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유월절이 우리 마음에 우리 인생 가운데 다시는 멈추지 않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하나님, 어, 하나님 다시 일으켜 주시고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특별히 한국교회, 우리 사랑의 흐르는 교회를 좀 지켜주셔서 자라나고 있는 후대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이 유월절에 감격과 감사 가운데 하나님 그들이 자라게 하여 주옵소서. 이들을 위해 하나님이 준비하신 가정과 하나님 우리 소중한 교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가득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크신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충만 교통 역사심이 유월절의 의미를 기억하고 우리가 받은 이 구원과 이 구원의 감사와 은혜를 영원히 잊지 않고 멈추지 않고 이날을 기억하며 걸어갈 우리 사랑이 흐르는 교회 모든 가족들과 그들이 가야 될 모든 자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